인사를 드리도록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내가 소리를 못 껐어. 미안해요.
아이고야. 아이고. 하나, 둘, 셋.
쇼타임 뉴스타임 지금까지
뉴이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 하시는 거예요?
렌 씨 봤, 봤나요? 저희 하는 거?
저는 조금 보다 껐어요.
자, 그럼 민현이 걸 내 걸.
여기가 제일 밝으니까 렌 씨랑 한번
네.
보고 싶어? 알았어.
아, 렌이 하얗죠.
근데 진짜로.
아, 근데 렌은 바꿀 마음이 없는 것 같은데? 그치?
난 별로 없어. 미안해, 난 부담조차 하지 않았어.
재하라, 그 가만 앉아 있으래.
알겠습니다.
자, 그럼 아론 좋아.
아론이 형.
어, 좋은데?
귤?
네.
귤 빨리 까기.
근데 이거 백호가 유- 백호가 유리하지 않아?
왜?
그렇지. 제주 사람이니까.
야, 나 진짜 그 말 너무 많이 들었어. <laughs> 나 진짜 싸웠어.
아 진짜 나 때릴 거야?
제주도 사람은 귤만 먹냐, 말 타고 다니냐.
아 내가
자.
소리 많이 들었어.
아하. 야, 레는 부셔졌어. <laughs>
레나, 귤을 까라고. 부시지 말고. 오렌지 주스를 만들라는 게 아니고 귤을 까라고.
아, 나 애교 진짜 못하는데 큰일 났다 진짜. 아.
귀여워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 너무 귀여운 나만의
민현이 이겨서 이쁜 조명 받고 싶어.
너무 멋있어서
아,
콩닥 뛰는 걸 어떡해. 두려워 두려워 너의 그 두 눈빛 빠져버릴 것 같아.
잘 때리고 싶다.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 자, 민현아 들어와.
됐다, 들어와.
자, 그러면 이쪽 팀에서 한 명 나왔으니까요. 이쪽 팀에서 먼저 나올게요.
아, 진짜.
그래, 어, 내가 먼저 갈게.
네.
내가 민현을 이길 수 있어.
자, 아론입니다.
지금은요?
폰 던지고 싶다. <laughs> 아니, 너한테 한 말이야, 너한테.
아, 나한테 아론이 아니라?
어, 너한테 한 말이야.
나나만 아니야. 할게요.
사랑해. 아! 짜증나.
아,
아, 나 아, 너무 못하겠어. 아,
할 수, 할 수,
그러고 제일 잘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레나, 이거 빌려줄까?
뭐?
손이 시려워 꽁, 발이 시려워 꽁, 러브 바람 때문에 꽁 꽁 꽁.
귀여워.
좁혀주면 여기 안으로 들어올 수 있지.
졌다, 아유 졌다 진짜. 와.
야, 그만 따라.
아, 정말 잘하네.
티슈 좀 지저분하지?
어, 지저분해. 백호 자꾸.
Loving you is Easy 'cause you're beautiful.
아, 너무하네.
맞죠, 그쵸?
아니 이거 진짜 이거 어디 봐서 이게 예쁘다는 거야. <laughs> 뭐야 이게. 치킨은 뭐냐고.
민현 제이알 팀입니다.
진짜 너무하네.
지금 빨리 나가야 돼요. 네. 오.
네, 거기까지 왔으면
아, 네.
나는
민기 오빠 케이크 좀 봐주래.
민기야.
아, 뭐야?
일단은 케이크.
아, 저 뭐야 진짜 민기야. 와, 대박.
근데 맛있을 것 같아 진짜.
야, 케이크.
네. 민기야 혹시 죽 만들고 있냐고 물어보시는데.
나 딸기잼 같은 거.
딸기잼. 야, 민현 오빠가 너무 좋은데 어떡하죠? 이렇게 물어봤어. 어떡해?
뭘 어떻게 방법이 없어.
어떡하겠어. 나도 너 좋아해. 어, 나도 너 좋아해.
You is easy 'cause you're beautiful.
나 칼 한 번만.
야, 렌코 진짜 못 먹. 아, 대박.
아, 잠시.
아니 칼 좀 주세요.
아, 나한테 왜 그러냐? 너 앙금이냐?
야, 어딨어? 어딨어?
여기. 어. 제발 나왔어. 제발.
아, 야, 너무 많이 나왔다.
제발 나왔어요. 지금 민기 거 좀 뺏어달라고. 왜 애기야, 왜 거야?
어, 왜?
어?
흙놀이 한다. 왜? 흙놀이 한다. 어? 이거보다 잘 만들 수가 없다.
민기야, 사람 먹을 수 있는 걸 만들어 달래 제발.
응? 아 근데 이거 진짜 먹을 수 있어. 맛있을 거야.
자, 짤아, 너 먼저 먹자.
야, 나 나중에 먹어.
아니야 아니야, 지금 카메라 널 향해 있어.
저거는 그 이름이 그거야. 딸기 썰매장.
<laughs>
어.
먹어볼게요. <laughs> 아, 먹고 싶지? <laughs> 야, 아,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아! 입 닫아.
아, 진짜 나한테 흘리는 거 아니야?
이 보여주지 마. 이 보여주지 마. 이 보여주지 마 지금.
<laughs> 야, 나, <laughs> 나 그거 같아. 치아가 좀 다 상한 사람 같아.
야, 먹여주기 하자.
그래. 야, 내
그걸 네가 민기한테 먹여주는.
어, 먹여주기 하자.
<laughs> 아, 저 좀 먹.
내가 만든 거 어디 갔어? 응? 내 거 맛있는데?
응, 내 거 맛있어.
니거 맛있어?
진짜 맛있어.
이거 진짜 맛있어 근데.
진짜 맛있어.
표정이 아니, 표정이 아닌데?
아니야, 내 거 팔아도 돼.
<laughs>
모양이 있는데.
이거 맛있는 거 우리만 먹을 순 없잖아요.
네.
그래.
여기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.
그니까.
아파.
야, 빨리 먹어줘야 돼, 내 거야.
아, 근데 진짜 아니 근데
이거 우리 우정이야, 내 거야. 네. 어때? <laughs> 형 양치질 좀 제대로 해, 양치질. <laughs>
아.
진짜.
아까워.
<laughs> 아론 형 이봐 이. <laughs> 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제 말해줘라.
자, 제이알이 만든 거고요.
배 탔어. 입이 너무해.
너무
아, 웃겨.
아, 그렇게 웃지 말라고. 왜 이렇게 그렇게 웃는 거야?
날 위해서 help me 모든 말로 다 help me now 내 모든 짙은 아픈 상처도 Baby tell me tell me what you gonna do 매일 넘쳐 난 헤매 매일 난
메리 크리스마스.
바이바이.
Special.